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입니다. 국민대 재학생들의 가방 속에는 과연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을지 궁금하시죠? 선미님 가방부터 구경해 볼까요?
네, 제 가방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상당히 무거워 보이는데요? 오, 뭐가 정말 많네요?
아, 잠시만요.
엥?
네, 저희 가방 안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우와, 거의 도라에몽인데요?
<laughs>
혹시 어느 학과에 재학 중이신가요?
네, 저희는 산림환경시스템학과입니다.
산림환경시스템학과입니다. 우리 산템은 숲과 자연을 바탕으로 기후변화, 산림재해, 생물 다양성 문제 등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두는 학과입니다. 이 물건들이 어디에 쓰이는지 보여드릴게요. 산림 측정학, 경영학 등의 과목을 배우며 직접 나무의 직경이나 수고를 측정하고 재적을 계산합니다. 수목을 식별하는 방법도 배워요. 소나무 잎은 2개, 잣나무 잎은 5개, 이런 거? 야생동물을 관찰하고 그 친구들이 살아가는 방식도 배운답니다. 나무의 병충해를 진단하기도 한답니다. 우리 과를 전공해서 나무의사 양성 과정을 거친 후에는 나무의 병충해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나무의사도 될 수 있어요. 어후. 그럼 이제 경준님 가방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제 거 일단 먼저 치워드릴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끝입니다.
엥?
두 분이서 같은 학과 아니세요?
맞아요. 하지만 저희 학과는 굉장히 다양한 진로 분야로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 분야에 따라 꼭 산을 타지 않더라도 컴퓨터를 활용해 분석, 설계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
QGIS, ArcGIS 등의 공간 정보 분석 프로그램을 배우기도 하고요. 코딩도 하고 인공지능으로 환경 빅데이터 분석도 해요. 또 인공위성을 통해 글로벌 산림 문제에 관해서도 연구할 수 있습니다. 도시 설계나 조경 분야를 연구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 소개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나무를 사랑한다면?
숲을 사랑한다면?
환경을 사랑한다면?
산림환경시스템학과로 오세요!
오세요!